네, 안녕하세요. 정쌤의기타레슨 정쌤 입니다. 왕초보 통기타 독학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에는 칼립소 주법으로 유명한 노래죠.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나오는 코드는 G 코드, 그 다음 C 코드, D seven 코드, 요 세 개의 코드가 나옵니다. 다시 한번 G 코드, C, D seven. G키의 주요 삼 화음 코드죠. G, C, D seven. 자, 주법은 칼립소 주법이죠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저 down, down, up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이게 자연스럽게 돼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악보 보면서 한번 해볼 텐데요. 자, G 코드 잡으시고 예비박은 한마디를 줍니다. 그래서 down, down, up, up, down, up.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. 자, 여기서 이제 C 코드죠. 태양 축제를 여. 다시 G, 는 광야를 향해. 이제 여기서 D seven 코드죠. 서 계곡을 향해. 다시 G 코드 서 계속 먼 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C 코드 소음 수많은 사. 다시 G 랑 빌딩 숲속 D seven 벗어나봐 G U 메아리 C 코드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G 코드 흐르는 물 찾아 그곳을 D seven로 여행을 떠나. 다음 G 코드 요 한 번 더 메아리 메아리 C 코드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G 코드 흐르는 물 찾아 그곳을 D seven로 떠나. 자, G코드 요. 자, 이 곡도 마찬가지로 빠른 곡이기 때문에 코드 빨리빨리 움직이는 체인지 연습 충분히 해주시고요. 그리고 칼립소 주법, 오른손 주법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처음부터 쭉 한번 해볼 테니까 같이 한번 따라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. 자, G코드 잡으시고 예비박 한마디 갑니다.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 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의 소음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자, 이 곡도 더 신나게 하려면 좀 더 빠른 속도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 칼립소 주법으로 배워보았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고요. 우리 일상에서 통기타 치면서 힐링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